자, 사 쿼터 지금 경희대 쫑과 서울대 스쿠바 지금 한 점 차입니다. 자, 마지막 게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제 채널 삼십오 회 연대배 많은 구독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사 쿼터.
자, 이제 보니까 <clears throat> 제가 봤을 때 팀파울, 팀파울. 아, 김신우 선수 가운데만 있다가 이제
그쵸, 그쵸.
그, 자, 보세요. 자, 이거 보면은 아, 완벽히 뚫렸어요.
좋았죠? 아우, 사십일 번 잘해요.
아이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팀 다 이 경기 놓치면 진짜 아쉽습니다.
이, 그 조에 또 어, 다른 팀 누가 있죠?
서강대 농우회 팀이 있는데, 일단 뭐 서강대 농우회 팀도 제가 봤을 때 막 엄청나게 다 에이비씨, 그러니까 세 팀 다 각자 해볼 만한 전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가 더 소중한 거거든요.
아, 그쵸, 그쵸. 자, 쪼네 파울. 자, 파울 많아요, 지금.
사십일 번 개인 파울 네 개입니다.
어, 큰일 났어요, 경희대.
그 경희대 골밑의 중심을 잡아주는 김블라드 선수 파울이 네 개라고 합니다.
그쵸.
열렸죠? 안 열렸죠?
어, 저 안 붙네요? 이걸, 아.
야,
이거는 경희대의 실수 같은데요?
박스 아웃을 안 하면 사 쿼터 좋게 갈 수 없어요.
그쵸, 그쵸, 그쵸. 자, 경희대는, 자, 파울.
스쿠바 십삼 번 개인 파울 네 개입니다.
자, 지금 스쿠바도 파울이 많아요, 지금. 지금, 그쵸.
두 팀 다 파울이 많습니다.
경기에 뛰는 선수들은 파울 관리를 잘해야 되거든요.
경기를 많이 안 뛰셔서 그런가.
저는 이제 파울, <laughs> 파울 관리를 많이 제가 하고 있어요. <laughs> 자, 자, 경희대.
어!
여기서 삼 점.
역시 팀의 주장 정정환 선수.
그쵸.
야,
역시 주장. 중요할 때 해주네요.
와, 수비도 좋았어요. 수비도 좋았어요.
나가죠, 나가죠, 이거 나가죠?
미들슛 들어갑니다.
아, 경기 지금 분위기 넘어가요, 이러면.
하지만 그 타임아웃이 하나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스쿠바는 지금 타임아웃을 손쉽게 볼 수 없죠.
그쵸, 아쉽죠. 지금 쓰긴 아깝죠. 여기서 한 골 해야죠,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아, hesitation move. 아, 패스 잘못했고, 아, 속공.
수비 좋아요. 달리죠?
이거는 마무리해줘야 돼요.
달리죠? 타임아웃, 타임아웃.
타임이요. 네.
자, 스쿠바 타임아웃 썼어요, 지금.
와, 경희대 매섭습니다.
아, 역시 뒷심 좋네요, 경희대.
한 번 흐름을 잡으니까 엄청나요.
자, 현재 사십이 대 삼십팔 경희대 존이 지금 역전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초반에 삼 점 네 방을 얻어맞은 것 치고 지금 상당히 게임을 잘 풀어주고 있어요. 자, 저기서 지금 전광판 하는 사람들 뭐 먹고 있죠 지금?
아니, 먹을 게 없던데 뭘 먹죠?
<laughs> 입을 자꾸 오물오물거리네요 지금. 자, 경기 중에는 그런 거
저녁 안 사줍니다.
그런 거 좋지 않아요. 자, 경희대 경희대 존 자유투 지금 두 개 다 넣으면 무려 육 점 차입니다 지금. 해줘야죠, 해줘야죠. 아, 삼십오 번 강합니다. 저 왼손잡이 잘해요 지금 왼손 선수.
선수가 <coughs> 따라갈 때 좋은 득점.
아, 하지만 이분은
이렇게 되면 오 점 차. 시립대회, 시립대 선수들은 집중해야죠.
아직 할만하자 하죠 지금?
아, 물론 당연히 할만하죠.
그쵸 그쵸.
아, 맞습니다.
자, 십팔 번 지금 존 파울이 아, 별로 없네요. <laughs>
네, 아, 네, 아무튼 파울 몇 개죠 지금 총? 쿼터 이번 파울 두 개인가요?
아, 이거
자, 십삼 번한테 볼을 몰-, 몰아줍니다. 공간을 열어주고.
십삼 번 대 십삼 번. 아, 이게 파울인가요?
아,
아, 이거 공투가 되는데.
하지만 이걸로 그 시립대회 작전은, 시립대 작전은 알겠죠. 십삼 번 선수에게 볼을 줘서 어떻게든 득점을 만들어내라.
그쵸 그쵸 그쵸. 지금 저 선수 파울 네 개인데 오펜스 조심해야 돼요. 일 구.
팀이, 팀이 공을 맡긴 그 책임감을 딱 득점으로 보여주네요.
그쵸. 정병민 선수 이 구까지 성공을 시키네요.
갑니다. 아, 자유투가 정확하네요.
아, 그죠.
다시 one possession 게임입니다. 쏩니다. 들어갔어요.
아, 이십 번.
제가 공격 리바운드 좋다고 했는데 삼 점까지 있었네요.
그쵸, 그쵸. 공격도 잘하네요, 저 선수. 어?
아, 이거 좀 무리인데요? 아, 무리가 많죠.
그쵸, 좀 너무 빨랐어요.
아직 그렇게 급하게 생각할 할 시간대가 아닙니다.
저 아직 많이 남았어요, 지금. 반도 안 지났습니다.
이제 지났죠?
그쵸, 방금 지났죠, 이제? 자, 여기서 쏘죠, 쏴야죠.
뺐죠? 아! 진짜 무조건 오늘의 엠브이피는 정성환 선수입니다.
그쵸, 그쵸, 그쵸. 이거는 뭐 두말할 필요가 없죠.
정성환 선수가 없었으면 절대로 경희대는 이렇게 역전하지 못했어요.
그쵸, 그쵸. 저 선수는 정정화 식당 가서 한번 엠브이피 좀 한번 먹어야겠네요.
아, 그거 무슨 드립이죠? 정성환 선수, 근데 정성환 식당이 맛있긴 해요. 아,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신촌 맛집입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와, 들어갔어. 아, 안 들어갔네요.
들어갔죠.
근데 경희대는 공격하는데 주저함이 없어요. 지금 자신감이 제대로 붙었어요.
아, 그쵸. 저게 중요한 거죠.
아, 정병민 선수가 볼 안 쳐냈으면 삼십이 번 선수가 잡았을 텐데요.
아이고.
어, 이거 무슨 패스죠?
아유. 지금 이 코트를 순간적으로 엔비에이를 만들라 그랬어요, 지금.
이기고 있는 팀에서 나올 패스가 아니었죠.
그쵸. 안전, 안전하게 해야죠, 이기고 있으면. 자, 지금 존의 타임아웃 사십구 대 사십으로 존이 지금 구 점 차 앞서고 있습니다.
어, 아, 경희대 디씨 무섭습니다.
아, 디씨 역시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상당히 좋네요, 디씨.
제 농구 보는 눈이 좋다 진짜.
역시 볼케이노 주장은 다르죠.
그렇죠.
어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신우 해설위원?
아, 뭐 스쿠바 삼 점이 일 쿼터 동안 터지고 너무 안 터지고 있어요.
그쵸, 그쵸. 일 쿼터 때 너무 이 오늘 쳤던 것 같아요, 지금.
경희대는 지금 필요할 때마다 삼 점 터지고 추격할 때 삼 점, 역전 삼 점, 또 점수 벌려야 될 때 삼 점.
그쵸, 그쵸. 지금 골고루 터지고 있어요. 그쵸. 경희대 팬이신가요?
아니요, 뭐 그런 건 아닌데 지금 김블라도 선수가 없는데 공백을 잘 메웠어요.
어? 그래서 지금 수비가 지금 맨투맨으로 가나요, 지금?
맨투맨이 신의 한 수였어요.
아니죠. 그쵸, 그쵸.
네네.
자, 스쿠바 공격 차분하게 한 컷 하나씩 따라잡아야 돼요.
아직 포기할 시간은 아닙니다.
그쵸, 그쵸, 그쵸. 자, 해줘야겠죠? 자, 이십일 번. 자,
자, 차근차근 한 개씩.
좋아요. 자, 육 번 지금. 자, 리바 상황에서 푸시 파울.
아, 루즈볼 파울 했나요?
아, 그쵸. 루즈 볼 파울이죠. 자, 경희대 저는 지금 시간을 다 써야 되죠, 지금? 어우, 빨라요. 어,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하지만, 아이고.
야, 좋은 수비입니다. 할 필요 없어요.
그쵸. 절대 할 필요 없죠.
자, 그냥 볼만 돌려도 되는 거예요. 볼만 돌려도.
그쵸, 그쵸, 그쵸. 아, 이거는, 뭐, 이거 파울 아니죠, 파울 아니죠. 점볼이죠, 그쵸.
아, 확실히 핸드볼이에요.
네, 점볼이죠.
김성선이 너무 잡으시네요.
그쵸, 너무 앞에 있죠, 지금. 좀 뒤로 가야죠. 자, 지금 사십.
뒤가 넓은 편이 아니라
그쵸. 아, 이거는 줄만한데요. 줄만하죠? 하지만 들어가지 않았고.
다시 한번 공격 리바운드는 아니고요.
스쿠바 지금 일 분 이십칠 초 아직 할만합니다.
근데 예선전이고 그 경희대전이 농우회한테 적은 점수차로 졌기 때문에 스쿠바도 점수를 줄여야 돼요.
아, 네, 그쵸, 그쵸. 그쵸. 아이고. 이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게임이 기울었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어, 맞습니다.
자, 어우, 어우, 아깝네요. 자, 끝까지 해야죠, 끝까지. 던져야 됩니다. 아, 잘 줬어요. 수비자 파울인가요?
아, 이건 수비자 파울 맞아요.
그쵸.
수비자가 너무 움직였어요.
자, 좀 선수 교대 이제, 자. 자, 대거 교체하죠, 지금.
경희대가 이제 승리를 확정한 그 확정했다고 생각한다고 할 수 있죠.
그쵸. 그쵸, 그쵸. 아, 많은 선수들 뛰게 해줘야죠, 지금. 자, 자, 일단 스쿠바 자유투 두 개 아직 몰라요. 엔비에이에서도 그 몇십 초 만에 십 몇 점을 든 그런 기적이 있습니다. 아, 그게 티맥 타임인가요? 그게 티맥 타임입니다.
아까 무슨 펠레스코어 얘기했죠?
자, 티맥 타임. 자, 뭐죠? 아, 너무 빨리 뛰었어요, 지금. 이제 일 구 더 하죠, 이러면. 자, 사십 초면 충분합니다, 지금. 아직 몰라요. 자, 이거 일단 성공시켜야겠죠, 일단. 그쵸. 자, 붙어야죠. 스쿠바 붙어야죠. 스쿠바 아직 할만합니다, 지금. 뺏었어요. 못 뺏었어요. 아, 이러면 아쉽죠. 자, 아, 이런 거 체크해야죠. 오, 아, 딱 넘어갔어요, 지금. 뺏었죠, 뺏었죠? 파울.
파울입니다, 파울입니다.
자, 경희대 좀 파울 몇 개죠, 지금? 자, 이러면 아직 모릅니다, 게임.
번 세 개요.
자, 쪼는, 쪼는 지금, 자, 교체하죠? 살짝 불안하죠, 지금 쪼는.
근데 이럴 때 팀원을 믿어주는 것도
스톱, 스톱.
자, 스쿠바 지금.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점수차를 존은 벌려야 되고 그 스쿠바는 좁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쵸. 너무 당연한, 당연한 말씀 아닌가요?
아 근데 이게 만약에 진짜 승리가 만약에 그 결정전이다, 만약에 이, 삼 위 결정전, 일, 이 위 결정전이다 이러면 이제 승패가 중요하지만 지금은 아직 확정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아, 그쵸. 아, 그쵸, 그쵸, 그쵸. 저기, 어떤 분 오셨네요.
예. 이따가 클로즈업 한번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마지막에 클로즈 한번 해주세요.
그 불빛 셀라 비슷한 모시 아닌가요?
아, 근데 아직, 자, 지금 스쿠바 이거 넣으면 할만해요, 진짜로.
아까 말했던 그 기적이 일어나나요?
티맥 타임. 아, 뭐야, 잡아야죠, 잡아야죠.
이거 잡았어요! 이거 잡았어요!
잡았죠, 잡았죠. 아직 몰라요.
이거 잡았어요! 경기 몰라요!
이거 넣으면 몰라요. 넣으면 몰라요. 빨리 시작해야죠. 삼 점. 아, 잡았죠.
잡았어요!
넣어야죠. 던져야죠. 던져야 됩니다.
페이크 좋았고 들어갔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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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아웃. 지금 몰라요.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모릅니다, 지금.
경희대 너무 일찍 축배를 든 건 아닐까요?
네, 너무 그 교체한 게 약간 좀 그랬어요, 경희대.
사실 저희도 어제 수원대랑 할 때 이런 기분이었는데 여기서 최시훈 군이 삼 점 슛을 터져줬거든요.
과연 존에도 그런 선수가,
마지막에 안 터지다가 이제 터지네요.
아,
어, 지금 이 점 차예요, 진짜.
아, 이거 몰라요.
그 티맥, 티맥 타임 끝나고 티타임도 가질 수 있을지.
이거 모릅니다.
근데 스쿠바는 지금 파울이 두 개 더 해야 되거든요.
파울, 그쵸. 아니, 그쵸.
이제 수비로 뺐네 뺏어야죠.
full court press 들어가야죠.
네, 프레스로 수비에서
자, 이제 경희대는 이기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풀코트 다 쓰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수비를 해야 되는데 그 아직 스쿠바는 그러니까 파울을 두 개를 더 해야 돼서, 근데 제가 봤을 때 스쿠바 스틸 노릴 것 같아요.
그쵸. 두 개가 남았죠, 아직. 그쵸, 그쵸. 자, 여기서 경희대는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되죠, 지금?
경희대는 그래서 이때 중요한 게 그 안정적이었던 가드 정우석 선수가 필요했던 것이에요.
자, 뚫렸죠, 지금? 뚫렸어요?
아, 이거 이렇게 재미가 없는데?
파울이죠, 파울이죠. 파울 맞죠? 하지만 여기 이거 잘 된 건 같죠?
아 근데 이게 아니 잘 된 게 아니고 제가 그 선수였으면 공격 안 하고 멈췄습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저, 자, 자기한테 파울 하러 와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일 초라도 시간을 더 쓰는 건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못 넣게 되면 이제
아
진짜 안 들어갔어요.
오래 쉬다 나왔거든요.
그쵸, 그쵸. 슛감 찾기 쉽지 않을 겁니다. 이거, 이거 안 들어가면 진짜 모릅니다. 어, 일단 성공.
들어갔어요.
삼 점 쏴야죠, 이러면.
교체죠, 교체. 타임아웃 없습니다.
자, 스쿠바는 무조건 삼 점 쏴야 돼요. 근데 좀 이거 붙을만 하지 않나요?
타임아웃,
그쵸, 이거.
타임아웃 썼으면 바로 테크니컬이었죠.
그쵸, 그쵸. 큰일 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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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쿠바. 과연 이십일 번 선수가 진짜 쏠지. 과연 쏠지. 이거 아니죠? 이건 아니죠. 삼 점 쏴야죠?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십삼 번!
이걸 따라갑니다!
아, 이거 파울 아니죠?
아니, 이걸 왜 파울하나요?
이거 파울하면 안 되죠?
이거 무슨 생각이죠? 아니, 이 상황에서 이런 파울을 한다고요?
팀파울인데. 아, 이거는, 이 파울은 좀 아니었습니다.
아, 삼 번. 아, 스쿠바 삼 번. 이게 무슨 파울인가요?
아, 지금 십삼 번.
그 정병민 선수의 진짜 최고의 동점 슛을
예, 그러니까 지금 삼, 삼 점. 아, 이걸 이렇게 해야 하나요?
날려버릴 삼십오 번 잘 좋거든요.
아, 잘 쏴요. 저, 저 선수 잘 쏩니다.
저 두 개 들어간다 생각하고 삼 초면은
무조건 삼 점 쏴야죠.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
부족하거든요, 삼 점은 사실.
아,
아, 들어갔어요. 자, 이거
이런 승부처에서 넣는 게 또 쉽지 않아요.
연장 있나요, 혹시? 자.
농구는 무승부가 없습니다.
안 돼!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자, 자, 이 초, 이 초!
왜 안 된다고 했죠? 저희 집에 가고 싶거든요.
빨리 집 가야 되거든요, 지금. 자, 이거 해, 해, 해봐야죠, 해봐야죠. 쏴야죠!
정정환 선수!
쏴야죠!
아, 안 들어갔어요.
아, 이게 연장 가네요.
이걸 연장합니다, 스쿠바. 사 쿼터 오십 대 오십으로 삼 분, 삼 분.
형 몇 분, 형 몇 분이에요?
오십 대 오십으로 스쿠바가 기적적인 연장을 가고 지금까지 자유투 좋았던 그 경희대 삼십오 번 선수가 자유투를 못 넣게 되면서 그 연장이 하게 됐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쵸. 야, 이 십삼 번 선수가.
연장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십일 번 두 개.